또 받아. 자신있게 패스 받아. 볼 받아야 돼.
좋아!
승우야, 승우야. 받을 생각하고 있어야 돼. 승우 바짝 따라가야 돼. 야, 스로해, 스로해. 승우야, 승우야, 승우야. 들어, 들어, 들어. 선우 앞에 움직여. 앞으로, 앞으로. 안 되면 유준이 가운데 나와, 가운데 나와, 유준이. 아, 승우야, 승우야. 발 떨어지면 안 돼. 해, 해. 유준 와야 돼. 또, 재현이 나와. 바짝, 바짝.
좋아! 야.
좋아, 좋아, 좋아. 또.
좋아, 윤준아 가자!
1대1이다. 확인, 확인.
오!
확인, 확인. 끝까지 해야 돼.
쳐야지.
안 되면 연결해도 돼. 연결해도 돼. 오케이. 또 다시 받아. 석환아, 볼 오는 거 너무 한 번에 안 줘도 돼. 잡아서 해, 잡아서. 또 바짝 붙어야 돼. 해. 또 바짝 해야 돼.
오,
좀 가야 돼. 승우야, 가줘야 돼.
다리치기를 그냥 아주 오, 팔부터 들어가고 이렇게.
석환아, 아까 얘기했던 것 같이 붙어야 돼. 붙어서 받아야 돼. 승우야, 승우야, 넓혀, 넓혀, 넓혀. 나와, 나와. 넓혀, 나와, 나오라고. 네, 우리 거야, 우리 거. 승우야. 네, 바짝. 예, good. 또 확인, 확인. 확인해서, 확인해서. 네, 프리킥. 프리킥이야, 프리킥.
16번 물어봐봐.
윤준아, 앞으로 더 오다가 가운데로, 여기로, 윤준아, 가운데로, 가운데로, 지금. 가운데로.
나이스 패스! 가봐!
같이, 승우야, 같이 해야 돼, 해야 돼.
좋아!
끝까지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우와, 잘했어!
해야 돼, 해야 돼.
우와, 잘했어!
왔다. 유준이 거다. 아유.
깍!
연결, 연결. 확인, 확인.
승우야, 아까 골킥 받을 때 선생님이 나오라 그랬잖아, 그치? 승우야, 하나씩 밖으로 아예 나와야 돼. 밖으로 나와서 넓혀서 받으라는 얘기야, 넓혀서. 또 윤주가 또 하나씩 찾아봐. 아, 다 나오면 안 돼. 따라가야 돼. 박선호 따라가야 돼. 또 앞으로 와. 승우 네가 이겨. 해.
잘해!
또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좋아, 좋아, 가, 가, 가.
어이.
아이, 하다 말았어.
확인하고 드리블 해. 또 호흡해. 지금 나가지 마. 숨 돌려, 숨 돌려. 호흡해, 호흡해, 호흡해.
오, 야, 바로 뺏어, 뺏어. 오.
유재야, 이건 받자. 이건 받자, 받자.
뺏어!
아, 쟤는 또 연결.
됐다, 됐다. 재현아.
또 드리블 해. 해, 아이.
와!
재호 잡아, 잡아. 승우야, 달라 그래. 승우야, 앞으로 해, 앞으로.
와, 가!
윤수 밀어, 해, 해, 해.
오! 와! 오, 안 밀렸어, 안 밀렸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승우야, 호흡해, 호흡해. 승우야, 앞으로 해, 자꾸 알겠지? 앞으로 해. 윤준아, 석하리가 던져, 석하리가. 석하리가, 석하리가, 석하리가. 석하리가. 윤준아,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좀 더 앞으로 나와야 돼. 윤준아, 윤준아, 더 앞으로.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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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더, 더.
어, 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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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더 앞에, 더 앞에, 더 앞에.
좋아, 좋아. 윤준이한테.
더 앞에, 더 앞에.
윤준이한테.
때려!
연결, 다시 연결. 아니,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윤준아, 준비해야지, 준비. 잘했어, 잘했어. 사람 하나씩 찾아. 사람 찾아, 사람 찾아.
응.
자, 네.
지우한테 전화해봐. 지우한테 전화해봐. 지우 전화 왔어. 해봐, 해봐.
윤준아, 준비해야 돼. 아이, 발 떨어지고.
계란 찾았어, 계란.
태클! 아우! 너무 좋아! 와.
또 사이드로 해. 툭! 툭, 툭, 또, 툭! 아, 석하나, 윤준아, 윤준아, 골대, 골대, 골대.
성우 화이팅! 감동받으려고 했는데
석하나, 석하나, 골대, 골대. 윤준아, 골대 쪽으로 붙어, 붙어, 붙어. 선우야, 붙어, 붙어, 골대 쪽으로. 직접 해봐.
그래서
어우!
아.
오.
제 중학생이야.
이야.
됐어, 볼 빼, 빼, 빼.
제 중학생이라고.
빼, 빼, 빼. 윤준아, 해. 빨리 빼서 하면 돼. 빨리 나, 줘. 주면 돼. 해, 그래, 해. 자신있게 앞으로 해. 석하나 나오면서 받아. 자신 거기 받아. 꼭 왜 안 받아. 재윤아, 앞으로 와. 선우야, 가. 사람 찾아가. 해, 가.
오, 재현이.
아, 진짜 우리 거야, 우리 거야. 네, 또 자신있게, 자신있게 사이드 또 확인하고. 오케이. 드로인 선우가 해. 드로인 선우가. 앞으로 나타나, 윤준아, 나타나야 돼. 또 우리 거야. 재윤이 준비. 재윤이 준비. 재윤아, 멀다. 19번 앞으로 가야 돼. 재윤아, 앞으로 가야 돼. 가야 돼. 사이드로. 재윤아, 사이드로 움직여. 사이드, 사이드.
좋아!
선우야, 따라가야 돼. 석환이 거. 석환이 거. 그렇지. 해줘야 돼, 해줘야 돼. 주면 안 돼. 해줘야 돼. 해줘야 돼. 해야 돼. 같이 가. 그래, 끝까지 해줘야 돼.
야, 나 준비를 다 했어. 오늘 다 했어.
아, 진짜, 수호야, 수비 더 적극적으로 해줘야 돼. 같이. 사람 찾아, 선우, 재윤이. 재우야, 재우야, 너무 급해. 아, 괜찮아, 괜찮아. 재우야, 재우야, 봐봐, 잡았어. 기다려. 알겠지? 너무 급하게 주니까 그래.
너도 가르치네 허리를 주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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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재우야, 재우야, 재우야. 잘 차네. 또 해, 또 하자, 또 하자. 우리 거 하면 돼, 우리 거. 빨리 준비해, 빨리 준비해. 받을 생각해. 승우, 석환이 다 받을 생각해. 우리 거 하면 돼. 또 나와, 나와서 맞춰야 돼. 아, 좋아, 좋아, 또 해. 승우야, 승우야.
오, 좋았어!
승우야, 준비해서 준비 아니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일부러 주고 수비하려고
하나씩 승우 나와야 돼. 승우 나와. 승우야 나와 나와 나와. 나오라고. 나와. 나가 나가 바탕. 석환이 거다. 그만 사이드로 뒤로. 아 레프리.
파울!
윤준아, 윤준이가. 아 승우야, 승우야 골대 옆으로 가. 석환아 튕겨져 나올까 준비하고 있어야 돼. 어? 아니 석환아 일로 와. 석환아 일로 와. 일로 와. 선우, 승우야 들어가. 윤준아 직접 해봐.
좋아!
아, 골. 석환아 발 대야지, 발 대야지. 그지? 앞에 그냥 지나가는 거 보면. 재윤아, 재윤아 박스 밖으로 나와야 돼. 재윤아, 재윤아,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또 가, 가. 승우, 네 거야. 이거 주면 안 돼. 승우 따라가. 끝까지 쫓아가면 돼. 쫓아가야 돼.
오야.
야, 재윤아, 11번 쫓아가 빨리 11번. 선우야, 승우야 이거 나와야 된다고. 윤승우 나오라고 나와. 이거 바짝 해야 돼, 해야 돼. 해줘야 돼. 사람 찾아. 골킥, 골킥. 받을 생각해야 돼. 아, 이거 나오지 마. 석하나 들어가서 가더라. 그러니까 빨리 가. 기다려. 재윤아 하지 마. 기다려. 기다리고 있어. 석하나 더 가까이 가. 더 가까이. 줘. 승우야 넓혀 나가. 나가. 빨리 나가. 줘, 줘. 줘. 받을 생각해.
예, 알고 있죠.
아, 축구가 내 생각이. 좋아. 재윤이 good이야, good. 재윤이 좋아, good. 재윤아, good, good, good 수비, good 수비. 우리 거야, 우리 거. 석하나, 우리 거야. 스로인 준비해, 우리 거야, 우리 거. 윤준아. 석하나, 수비, 수비. 사이드, 사이드. 오케이. 컨트롤. 뒤에 온다. 또 빨리 와, 빨리 와.
아, 오늘 계세요.
서무, 서무, 서무 길게. 서무 쪽. 해, 해, 해.
아, 그래요? 아, 잠깐만. 지금 10시간이잖아요.
선우야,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끝까지 가줘야 돼, 선우. 아, 패스야, 또 해, 또 해, 또 해, 재윤이. 확인, 확인. 해, 해, 해. 해줘.
와우.
됐어, 됐어, 또, 됐어, 됐어, 됐어. 나와야 돼, 나와, 나와. 나와야 돼. 석환이, 석환이, 석환이.
석한이! 석한이! 빨리 와. 미리 잡았어야 돼, 미리, 미리. 재우야, 그래 내려놓고 직접 뛰어야 돼. 석한이 알겠지? 중간에 주면 안 돼. 빨리 내려와, 내려와. 잘했어, 잘했어. 내려가, 선우야. 내려가, 수비, 수비. 내려가야 돼. 재윤아, 내려가야 돼. 나와야 돼. 넓혀, 넓혀. 재윤아, 승우야, 넓혀. 석한이 줘. 석한이 줘. 세게, 세게, 세게. 줘, 줘, 줘. 잠깐, 골 가야 돼, 골, 골, 골. 나오면서, 나오면서. 나오면서. 나와! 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지금 석한이가 하자, 석한이가 지금. 윤준아, 준비 한번 해보자. 승우야, 준비 한번 해보자. 승우야, 더 와, 더 와. 승우야, 더 올라가, 쭉 올라가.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차, 가운데로. 준비 빨리 가, 빨리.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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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이제 가. 지금, 지금, 지금. 바짝, 바짝, 바짝 해야 돼. 따라가줘야 돼, 끝까지. 호흡해, 천천히 해, 천천히. 재우야, 재우야, 천천히. 선우는 넓혀 나가. 승우야, 너 넓혀 나오라고. 나와, 나와. 빨리 나와. 그래야 받을 거 아니야. 나와. 기다려, 기다려. 여기 연결. 앞에 연결, 앞에, 앞에, 앞에 연결. 아, 해줘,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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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됐어, 됐어, 됐어. 승우야, 봐봐. 미리 와서 내가 주면서 받을 생각했는데 안에 있다가 나오면 힘들잖아, 지금. 좋아. 사람 찾자, 재윤아. 사람 찾아, 사람, 사람, 사람. 승우야, 승우야, 네가 나가야 돼. 이거 1대3이야. 해야 돼. 아. 석한아, 석한아, 뺏겨도 되니까 컨트롤 해. 뺏겨도 돼. 바짝! 시간 얼마 안 남았어. 바짝, 바짝! 바짝! 얼마 안 남았어. 마지막이야! 바짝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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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윤이 끝까지 마지막이야. 따라가줘야 돼. 또 해야 돼. 선우 해줘야 돼. 마지막이래. 해야 돼, 해야 돼. 나와, 나와! 나와, 나와, 해야 돼.
아니, 쟤는.